안녕하세요. 브이웰마취통증의학과 의원의 노희윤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마취통증의학과의 대표적인 질환 중에 하나인 대상포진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상포진, 흔히들 많이 들어보시고 주변에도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계신 걸 알고 계실 겁니다. 대상포진은 흔히들 피부과 질환으로 많이들 알고 계신데요. 보통은 피부의 띠 모양으로 분절마다 수포 형태의 피부병이 나타나는데요. 사실은 이 피부 분절에 따라 있는 감각신경, 신경절에 숨겨져 있던 수두 바이러스로 인한 신경계통 질환입니다. 주로 몸의 면역력이 약해진 노인분들, 과로로 인한 분들에게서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어릴 때 앓았던 수두 바이러스가 몸속 신경절에 잠복해 있다가 이러한 상태일 때 피부 분절을 따라서 증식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통증은 보통 날카로운 양상의 신경통이 수반이 되는데요. 칼로 베는 듯한 통증, 혹은 화끈거림, 혹은 콕콕 쑤신다든지, 혹은 몸만 스쳐도 아프다든지 하는 이상감각, 혹은 과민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대상포진은 일반적으로 48시간 이내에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하는 것이 원칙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해서 대상포진이 크게 발생하지 않도록 억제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외적으로 외용제를 바른다든지 혹은 스테로이드 약물을 복용한다든지 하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저희 마취통증의학과에서는 이러한 대상포진을 주사치료로, 그리고 대상포진 이후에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이완되는 걸 막기 위해서 신경차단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마취통증의학과 의원에서 신경차단술을 통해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이완되는 것을 막는 것이 대상포진의 치료의 첫 번째 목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상포진 통증 관련해서 네이버 지식인을 보면 이런 질문이 있네요. 저희 어머님 연세가 85세이신데 대상포진이 생겨서 일주일간 치료를 받고 퇴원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난데도 아직 통증을 하고 계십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건가요? 앞서 말씀드렸던 이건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이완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은 단순히 피부병으로 치부하고 치료를 받고 지나가면 이런 식으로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대상포진이 발생을 하면 마취통증의학과 의원에 방문을 하셔서 적절한 치료를, 주사치료나 혹은 신경차단술을 받으셔서 이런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이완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우선적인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뒤늦게 대상포진 후 신경통으로 발현된 뒤에 방문을 하시더라도 적절한 몸신경, 감각신경 차단술 등을 통해서 통증 조절을 하시는 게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브이웰마취통증의학과 의원의 노희윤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